저희 아이들이 둘 다 초등학교를 다닐 때 애들이 숙제가 없어요.
오.
학교에.
오,
영국은요?
네. 정말 놀, 놀고 놀고 또 놀고 또
부럽당.
음.
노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방학 숙제가 없어요.
아,
그 제가 그랬어요.
와우.
야, 엄마는 학교 다닐 때 방학 그 숙제가 있어요. 탐구생활, 만들기, 그림 그리기 뭐 진짜 많지 않아요?
네.
진짜 많죠.
네.
어, 일기만 해도 맨날 써야
방, 어.
어, 일기.
되는데.
개학 전날 되면 온 가족이 모여서 너, 너 일기 써.
네.
너는 <laughs> 뭐 만들어 하면서 막.
아, 근데 이게 또 학교 측에서는 방학숙제를 아무것도 안 내주면 또 아무것도 안 내주냐고 이런 말 나올까 봐 또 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고, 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 그 양쪽을 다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는 또 영국에서 제가 굉장히 어, 그 좋았던 건요. 숙제는 없는데 읽기 노트라는 거를 써요. 리딩 노트.
읽기 노트.
읽기 노트.
어.
읽기 노트가 굉장히 얇아요. 이- 이런 거 두꺼우면 안 돼요. 사람이 두꺼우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되는데 아주 얇은 읽기 노트를 사, 네 살 때부터 가방에 읽기 노트가 하나 있는데 그 읽기 노트에는 날짜를 쓰는 칸이 있고요. 그 옆에 내가 무엇을 읽, 어떤 책을 읽었는지를 쓰는 칸이 있고요. 아, 얘가 뭐 예를 들면 일 페이지에서 이 페이지를 읽었다 자기가 써요. 그 옆에 엄마 아빠가 한마디를 쓸 수 있는 칸이 있어요.
음.
선생님은 한마디를 쓸 수 있는 또 칸이 있어요. 선생님은 안 쓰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냥 틱만 하는데.
음.
근데 이 아이들이 어떻게 영어를 쓰고 뭐 읽기를 하고 시를 쓰고 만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은 절대로 빨간색 노, 그 펜을 대지 않으세요.
어.
음,
한국 같으면 그냥 빨간 사인펜으로 그냥. 예.
빨간색 없어요.
어.
있는 그대로. 그리고 대신에 아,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해주는데 주로 뭐 이 자세한 평가가 아니에요. 음, 잘했어, 와, 어메이징, 판타스틱, 잘했다는 것만 써주는 거예요. 근데 그 옆에 제가 한마디를 써줘요. 어메이징, 판타스틱 하면서 아, 이거 너 배웠구나, 한마디. 이렇게.
부모님이 쓰는 란에.
네, 네. 근데 아이들이 그걸 봐요.
어.
그리고 책 읽기는 너, 네가 하는 거고 엄마는 딴 게 아니고 우리 엄마나 우리 아빠도 계속 보는구나.
어.
이렇게 읽고 인터랙션이 되는 거예요. 어, 보고 어.
음.
초등학교 내내. 근데 그 제가 그거를 다 모아놨어요.
오.
이만큼.
오.
이게 자산인 거예요. 날마다 오 분씩. 한꺼번에 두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오 분씩. 그게 그의 영어의 힘이 됐어요.
짧게 하더라도 정기적으로 쌓아가는 거네요.
네. 네.
네.
노트가 너무 얇아서요. 그, 그 하나 쓰는 게 너무 좋은데 금방인데 근데 한 줄만 쓰면 되니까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모든 공부와 모든 이런 건요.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요. 지속 가능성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럼 벼락치기하고 끝이거든요.
음.
그러면 아이들이랑 대화할 소재도 많겠네요.
네. 너 어떤 공룡을 좋아하지? 너 무슨 공룡 이번에 읽었지?
음.
공룡 네가 좋아하는 공룡 뭐지? 제가 공룡 잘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저희 아이 때문에 공룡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오.
아.
이렇게 하면서 영어 공부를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음.
굉장히 어렵지 않은 게 요즘에는요. 어느 곳에 가든지 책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정말.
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룡이 책 됐던 이렇게 해서 한 줄 쓰기, 그 영어 읽기 노트를 날마다 날마다 쓰는 거. 그러니까 날마다가 안 되면 그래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아이가 읽으면 그 아이가 읽은 거에 대해서 자기가 표시를 하고 부모님이 거기에다가 한마디 쓰는 거예요. 이거 딱 한 줄 쓰는 거라 어렵지도 않고요. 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이 과정을 하면 이게 체력이 돼요. 영어 체력? 이렇게.
어.
네, 저는 이 굉장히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실현 가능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어디 가든지 이 방법을 말씀을 드려요.
음. 읽기 노트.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영어하고 한국어를 섞어서 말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헉, 진짜요?
네.
어, 저는 그걸 아까 물어보고 싶었어요. 한 문장 안에서 섞어서 하는 거.
네. 그거를 요즘에는 translanguaging이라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이렇게 생각해서 하나, 한 부모, 한 언어 정책.
네.
네.
연구 결과를 보면 영어면 영어, 한국어면 한국어 이렇게 하지 않고 둘을 적절하게 섞어서 쓰는 능력이 진짜 언어 능력.
아, 아 그러면 뭐 I am 실례예요 해도 상관없는
어.
네, 재미있는 거예요.
거예요? 어,
진짜요?
네.
나, 나 breakfast 먹고 싶어요. 나 hungry 해요.
나쁘지 않아요.
막 이런 것도 괜찮아요?
네. 저, 네, 괜찮아요. 제가 실제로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렸어요.
어.
이거는 translanguaging competence라고 해서 여러 가지 언어를 다양하게 섞을 수 있는, 섞는 것도 능력이에요.
어.
네.
어,
어.
그러면서 언어 자신감이 생겨요.
아.
제가 이걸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저희 아이들이 그렇게 했거든요.
어,
아.
그래서 그렇게 섞으면서 자신감을 얻고 각각의 언어를 지금은 다 잘하고 있어요.
어.
저희 집이 그러냐, 그런 환경이 아니냐. 물론 저희 집이 그런 환경이긴 하지만 이 방법은요, 정말 대부분의 이중 언어를 쓰는 과정에서 지금도, 지금 저희 집에서 이제 밥 먹는데 들음, 저희 집 하면은 저 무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이렇게 말하고. 언어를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게 능력이에요.
괜찮군요.
어. 그게 좀 너무 어색하게 들려도 뭐 엄마 아빠나 부모님 할아버지한테 Are you 진지 드셨어? 뭐 이렇게 해도 <laughs> 그냥 받아들이고.
그게 translanguaging이고요.
아.
저희 집에 그 비디오 설치해놓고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제가 갖고 그거를 분석을 했어요.
네. 네.
진짜 크면 영어로 할 게 없대. 그치? The important things out the strange and out the blank, out the change and clap the belay.
영어랑 한국어랑 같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얘가 말하는 게요, 말이 의미가 없어요. 자세히 들어보면.
어,
그냥 근데 얘가 영어 연습을 혼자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얘가 뭐라고 하는 거냐면요, 인형한테 야, 이제 내가 영어로 말해야 될지도 몰라. 이제 그러니까 어 이제 내가 너랑 앞으로 이제 영어로 해도 돼야 될지도 몰라. 이런, 그러니까 아이들 속에서도요, 다양한 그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두 개를 하려고 보니까 이제 얘네들 힘들기도 하고. 근데 언어 자신감이 뭐냐면 얘가 혼자 쭝얼쭝얼쭝얼 하는데 그 영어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음.
Language play 이 시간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얘, 얘만 그런 거가 아니고요. 아이들이 언어 자신감이 생기면 자기들이 이렇게 연습을 해요. 이 발달 순서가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제일 먼저 이런 새로운 언어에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면 제일 우리는 먼저 문법 가르치고 단어 가르치잖아요. 제가 만든 이 데이터베이스 보면은 제일 먼저 애들이 배우는 거는 이런 몸짓이에요. 이런 거.
음.
음.
그 다음에 억양. 그 다음에 단어.
음.
그 다음에 문법.
어. <gasps> 저희랑 다 거꾸로네요.
네, 문법은 제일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얘가 말하는 게, 얘가 말하는 게 저희 쟤는 정말 막 수백 개 있으니까 제가 이거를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어.
관찰 결과. 얘 이렇게 말해요. 아보카도를 자기 싫어한다. 이거를 영어 문법이면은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I don't like avocado. 근데 얘는 뭐라고 하냐면 I avocado no 이렇게 말해요. 나
음.
아, 정말 한국적인 순서로.
아보카도 싫어. 예.
음.
나랑 비슷한데?
네.
예. 근데 영어식 발음으로 느낌이 I avocado no 그래요.
어. 어.
no를 동사로 쓰는 거예요. 뭐 사람들이 아, 시, 틀렸네요 이게 아니고 틀렸다고 볼 수도 있고 기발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예. 그리고 이 단계가 오래 나타나요. 그러니까 큰애가 처음에 영어 잘 못했는데 선생님이랑 이제 인터뷰를 하러 갔는데 아, 쟤 어떡하냐, 영어 못하는데 선생님 물어보면은 대답을 잘 못하지 않을까 했는데 선생님이 얘가 영어를 못하는지 몰랐어요. 왜냐면 얘가 감을 알아가지고 이렇게 리액션을 제대로 해가지고 줘. 네. 네.
어.
제일 처음에 배우는 게 리액션이에요.
어.
감, 눈치와 감. 그 다음에 소리, 억양,
음.
음.
단어. 문법이라는 거 우리가 생각하는 처음에 배웠던 그 오형식 같은 그거는 제일 마지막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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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음.
네.
일단 비언어적인 요소가 먼저 된다는 거네요.
네.
네.
자연스럽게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입을 뗄 수 있게끔 그런 환경만 조성을 해줘도 단순히 지금 당장 문법이 틀리고 단어가 조금 이상해도 그건 나중에 따라오게 되는 거.
네. 음. 음. 문법 중에서 제일 사람, 한국 사람들이 제일 센서티브한 게 뭔지 아세요? 문법 중에서?
어떤 거예요?
삼 인칭 단수.
아, S 붙여야 되는 거.
네, 그거에 굉장히 민감해요.
아,
삼 인칭 단수 틀리면 어, 쟤는 뭐야 <laughs> 이렇게.
He love you 하면 어 뭔가 어색한데 이러고.
쟤는 참 이렇게 하죠.
네.
그 삼 인칭 단수 같은 이런 문법 실수는요, 원어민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오랫동안 나타나요.
음.
우리는 사실 이거 틀리면 무슨 큰 잘못을 한 것처럼, 근데 이런 문법적인 실수는요, 굉장히 나중에 수정이 돼요.
자연스럽게 될 것이다.
네, 네. 그래서 그 삼 인칭 단수 틀리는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음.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언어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네.
음.
요즘에 우리가 영어 공부 얘기하지만 또 세계적으로 한국어 교육, 한국어 공부하는 붐이 불었어요.
음.
네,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요?
오.
한국어.
오징어 게임.
네, 오징어 게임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 오징어 게임을 필두로 해서 넷플릭스나 이런 한국 드라마들, 한국 드라마가 정말 한국어를 세계화시키는 데 일 등 공신입니다.
음.
음.
지금 현재 넷플릭스에 있는 드라마 중에서 육십 퍼센트가 한국 드라마예요.
진짜요?
네.
아, 역시 K 드라마가.
미국보다 많아요?
응.
네. 보는 사람들의 육십 퍼센트가 코리안 드라마를 보고 있어요.
어우,
네.
어.
근데 네, 이렇게 많아지다 보니까요.
갑자기 어깨 뿜뿜 하는데. 네.
드라마를 보면서 사실 언어 교육에서 제일 어려운 게 우리 실제적인 사용을 가르치는 거예요. 왜냐면 교과서를 가르칠 수 없는 거. 근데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어를 공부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실제 어떻게 쓰는지를 교과서 쓰-, 공부한 사람들 더보다 훨씬 더 잘 알아요.
음,
음.
음.
그리고요, 드라마는 하나가 딱 있는 게 아니라 시리즈잖아요, 몇 개. 하다 보면요, 한국어 단어들이 쏙쏙 이렇게 기억하게 돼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저는 옥스포드 대학의 영어 사전에 한국어 단어 넣는 일을 하는데 그 이십일 년에 엄청 많이 넣었어요. 그 스물여섯 개 넣고 올해 달고나도 넣었어요.
어. 오징어 게임에 나와서요?
네, 네. 오징어 게임 때문에
아,
와.
달고나도 넣었어요. 그러니까 달고나는 이제 이중국적이에요.
음,
한국어도 있지만 영어 국적. 옥스포드 사전 한 번 넣으면 영원히 빼지 않아요.
어. 와, 진짜요?
네, 네.
오.
한 번 들어가면 영원히. 네.
어.
영어에는 원래 호칭어가 없어요. 근데 어, 한국어 한류 드라마 때문에 오빠, 언니, 그 다음에 오빠, 언니, 누나, 형,
음. 형.
음,
음.
어, 막내 이런 단어들이 다 쑥 들어가게 됐어요.
어.
음.
그리고 아저씨, 아줌마 이런 것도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이 제가
아.
어.
넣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기억을 해서 그래요.
막 떡볶이, 노래방 이런 것도 있다면서요.
네, 떡볶이 오래 넣었어요. 네.
오.
아, 와.
다 이 드라마, 드라마 덕분인데, 근데 제일 좋은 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공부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공부할 때 드라마를 보는 거잖아요.
그렇지.
얼마나 재밌어요.
네,
근데 쏙쏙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단어를 기억하고 옥스퍼드 사전에도 단어를 이렇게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의 단어를 막 수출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렇구나. 그럼 옥스퍼드 대학교에 한국어 석박사 과정도 있나요?
아, 네, 있습니다.
아, 인기가 좀 있나요?
예, 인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옥스퍼드뿐만 아니라 영국 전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렇게 초중고등학생, 이제 꿈나무들, 미래 꿈나무들이 한국어를 되게 판타지를 갖고 공부를 하고 있어요.
네.
미래의 꿈나무들이. 그래서 지금은
어,
음.
지금 인기가 있는 거랑 또 무관하게 십 년 이렇게 있으면 한국어가 우리가 지금 영어 공부하는 것처럼 예, 세계에서 공부하는 언어가 되지 않을까? 이게 저의 그런 꿈입니다.
오.
네.
음.
그때까지 좀 버텨볼까? 영어 안 하고?
아.
<laughs> 한국어만.
<laughs>
어차피 쓸 거야.
어, 그러니까.
그래서 예.
어, 어.
그래 볼까요?
뿌듯하, 뿌듯하네요. 예.
<laughs> 한국어를 공부하는 게 근데 사실은 이렇게 드라마나 이런 걸 통해 자연스럽게 습득을 하면 한국어를 굉장히 잘 공부를 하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또 동시에 한국어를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시험으로 만나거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한국어의 그런 언어를 이렇게 좀 딱딱하게 만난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될 때는 어 제가 만난 그 학생들 중에는 한국어 울렁증 있는 학생들도 많이 있어요. 그
어,
음.
좀 그러시죠? 한국어 울렁증 중요합니다. <laughs> 네.
한국어는 이렇게 시험이나 어, 채점표로 만나게 되는 언어가 되면 한포자가 정말 많이 생기는 언어가 될 것
네. 네.
한 포자.
같아요. 아무리 K-드라마가 좋아도 아- 안 공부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결국은 똑같거든요. 영어도 마찬가지로 사랑해서 만나면 끝까지 갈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여러 가지 시험들로 우리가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잘 못하는 것처럼 끝까지 행복하게 만나고 끝까지 행복하게 갈 수 있게 우리가 그런 좀 언어와 시험에 대한 이런 연계성을 이제는 조금 내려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 제가
어,
음,
정말 피부에 닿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하트 보니까 영어든 한국어든 우리는 너무 머리로만 접근하려고 하는데 머리로 접근하지 않고 마음으로 접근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음,
음, 네.
애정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또 선장님께서는 좀 아이들이 재밌게 할 수 있는 영어 공부법, 놀이같이 접근할 수 있는 추천하는 영어 공부법이 있으실까요?
네. 음. 제가 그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읽기를 통한 상상력을 아이들한테 길러, 길러주는 거 또 굉장히 좋고요.
음,
그 이외에도 아이들이 그러니까 놀이를 통한 학습, 그러니까 놀이를 통해서 마치 얘, 얘네가 노는 건지 공부하는 건지 잘 모를 때
네.
음,
그 배우는 지식이나 언어가요, 체화, 체화돼요. 그 몸에 배이는.
어, 어,
음,
몸에 배이게 하는 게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몇 년 전에 요리를 하는 걸 통해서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영어를 얼마나 이제 이렇게 기억하는지에 대한 실험을 한번 했었는데, 애들이 요리를, 요리에 빠져 있는 동안 자기가 공부를 한다고 생각 잃어버렸는데 나중에 이 주 후에 그리고 한 달 후에 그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영어 지식을 체험, 어, 다시 시험해 보니까 다 기억하고 있었어요.
음, 음, 네. 음,
오,
근데 그렇지 않은 애들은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몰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공부를, 영어 공부를 하는 게 아니야. 진짜 요리하고 있어. 요리하면서 뭐 이렇게 요리 재료 같은 거를 단어로 가르쳐 줬는데 이 주 후, 사 주 후 다 기억하고 있었어요.
음.
어,
메모리의 퀄리티가 다른 거예요.
아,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학습되게 하는.
네.
어,
사실 우리가 그렇게 언어를 배웠어요. 어릴 때.
음,
한국어를 누가 야 이제부터 한국어 이렇게 배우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배웠죠. 대신 한 가지는요. 그렇게 배우면 뭔가 느려, 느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오십 개씩 딱 외우고 백 개 외우면 딱 성과 있어 보이잖아요.
음, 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뭐 없어 보이기도 하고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어, 이게 맞아? 이런 생각이 불현듯 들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길이 맞습니다.
아, 요새 가끔 릴스나 이렇게 인터넷 보다 보면 광고가 에이아이 어플이 어, 학습을 도와주는 되게 사람처럼 이렇게 나와서 막 이게 광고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음. 네.
이게 같이 같이 해도 되는 건지.
저는 에이아이가 나쁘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에이아이가 그 울렁증 많은 사람들한테 너무 좋고요. 한 고등학교에서 최근에 그 했는데 에이아이를 통해서 말하기를 아이들이 날마다 연습하는 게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게 하고 자신감 뿜뿜하게 해준
음,
음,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요, 그런 언어 습득 공부하는데 에이아이하고 선생님, 휴먼 선생님이 어떻게 같이 상보적으로 같이 가느냐가 앞으로는 관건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에이아이 다 맡겨주면 에이아이는 우리한테 자신감을 뿜뿜하게 해주기에는 도움은 되지만 못하는 게 뭐냐면 그 다음 스텝에 대한 비전을 갖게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냥
음,
음,
우리는 비전이 필요해요. 공부를 할 때. 이렇게 그 다음은 뭐지? 이거 뭔가 이렇게 방향을 제시해주는 선장님이 필요해요.
음, 음.
근데 이 인공지능 그거 못해요. 인공지능 하라는 건 할 수 있어요. 연습, 좀, 그러니까 테크니컬, 도구.
도구로서 잘 활용하자.
네.